자, 이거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얘를 한번 풀어볼 건데요. 자, 선생님은 얘를 어떻게 풀 거냐부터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우선은요, 얘가 쭉 이렇게 있잖아. 선생님은 이런 관점 한번 봐볼게. 자, 에프엑스를요, x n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빼기 삼 엑스 이렇게 놔볼게. 어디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에프엑스라고 한번 놔볼게요. 오케이?
이엑스 제곱.
여기 어, 제곱이 어디 갔니? 얘. 어, 이렇게 제곱. 이렇게. 됐어요? 어, 이 부분을 놓은 거야, 이 부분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부분을 에프엑스라고 놓은 거라고요. 자, 그렇게 해서 잘 봐봐. F, 선생님, 여기. 이거 다시 한번 써볼게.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빼기 일이고요. 이 가로 부분은 선생님 뭘로 놨다고? 에프엑스로 놨잖아. 어? 이거의 함수값인 에프 일이 있었으면 좋겠다. 얘가 에프 일이 되었으면 하는 큰 바람이 있어. 그치? 한번 에프 일을 구해보자고요. 에프 일을 구하면 얼마야? 일. 마사다. 그쵸? 그러면 마이너스 F 프라임, 에프 일은 플러스 사. 이래야 되겠다, 그치? 그래서 어, 마이너스 에프 일, 마이너스 에프 일은 플러스 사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다, 그쵸? 얘가 옵니다 라는 걸로 식을 바라볼 수 있겠죠? 그럼 얘는 뭐야, 얘? 뭐가 보여?
F prime 일.
오케이, F prime 일. 그래요. F prime 일이지. 얘가 F prime 일이 얼마다? 옵니다. 얘를 바라볼 수 있는 거야, 그쵸? 자, 그러면 F prime 일. 자, 여기서 F prime x를 구해야 되겠지, 이제 우리는. F prime x는 얼마야? n이 앞으로 나가고, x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, 마이너스 사 엑스, 마 삼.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여기다 일 집어넣은 거. F prime 일은요, n, 마, 사, 마, 삼. 얘가 F prime 일인데 얘가 얼마입니까? 오입니다. n은요, 이거 마칠 넘어가면 풀 칠이 돼서 n은 십입니다. 이렇게. 오케이?